오늘은 우리 운동하는 날이야. 내 마리또는 나한테 뭘 선물해줄라나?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오제이입니다. 지금은 오전 11시 정도 됐어요. 네, 제가 요즘 이렇게 아침에 운동하고 출근을 하거든요. 근데 출근하면 우리 PD님들이 계시잖아요. 궁금한 거야, 우리 PD님들도 운동하나? 운동을 얼마나 하세요? 헬스 하세요?
헬스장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헬스 안 가봤다고?
아니 그게 안 간 이유가 있어요. 매일매일 30분씩 걷고 있죠.
저희 뚜벅이잖아요.
대표님은 주차장에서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니까 모르겠지.
안 하는 거예요? 네, 안 해요. 안 해서 오늘 저희 배드민턴 치기로 했어요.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 경품 걸려고요. 자, 이렇게 씻고 머리도 간단하게 만지고 오늘 올림픽에 참가하는 마음으로다가 <laughs> 올림픽 티셔츠 입고 시작할게요. 자, 오늘 스킨케어는 진정으로 들어가실게요. 아니, 날씨가 좀 너무 들쑥날쑥해. 무슨 맨날 환절기 같아. 건조한 데다가 민감한 제 피부가 견디기에는 너무 냉정하다. 그래서 순하게 빠르게 확실하게 진정시켜주는 3년 반 넘게 써온 직역템, 바로 아이소이 잡티 세럼. 이거 올리브영에서 올해로 무려 9년 동안이나 세럼 에센스 부문 1위를 했대요. 이게 진정도 진정이지만 쓰면 쓸수록 피부가 맑아져. 제 영상 보시고 써보신 분들 정말 후기도 많이 남겨주셨거든요. 제가 잡티 세럼 보여드릴 때마다 자랑하듯이 말씀드렸던 게 미백 성분인 알부틴 성분, 그리고 되게 되게 비싼 원료인 불가리아 로즈 오일 성분의 시너지 효과로 빠르고 확실한 미백 효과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저 포함해서 이미 좋은 거 알고 있는 이 잡티 세럼이 건성용이 나온 거예요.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할 수 있는 산뜻한 마무리감의 젤 텍스처였는데 이번 건성용 제품은 보습감이 더해진 크림 에센스 텍스처에 마무리감이 좀 더 촉촉한 느낌? 그래서 요즘 메이크업 하기 전에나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이 건성용 제품 진짜 저 같은 악건성들한테 너무 좋은 거예요. 자, 이제 올려볼게요. 아이소이 하면 진정, 진정하면 아이소이잖아요. 또 피부 고민 올라올 때 확실한 진정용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았고요. 아까 아이소이 성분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피부 민감한 날에는 성분 무시 절대 못하잖아요. 정말 유해 성분 일절 배제했지, 방부제조차도 천연이지. 어디 내놔도 어떤 기준을 들이밀어도 제품 안정성을 받기 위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기관에서도 인증을 받는 편인데 깐깐하기로 유명한 독일 더마 테스트사에서도 excellent로 피부 자극을 통과했대요. 병풀이나 어성초 같은 피부 진정에 좋은 성분들도 들어가 있어서 울긋불긋 제 피부 진정이 정말 효과적이더라고요. 어쩐지 그래서 제가 손이 많이 갔나 봐요. 만약 여러분들이 울긋불긋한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트러블 이후에 애프터케어로 사용을 하신다면은 저는 이 아이소이 잡티 세럼 정말 저 믿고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우리 오레오들에게만 알려주는 이번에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 뭐냐면 짜잔! 오!
<laughs> 이거는 아이소이 자사몰에서 지금 오리지널 잡티 세럼이랑 건성용 잡티 세럼 2종 기획 세트가 원래 14만 7천원인데 46% 할인된 가격 79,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열 때도 꽃봉오리 열리는 것 같아. 자르르 <laughs> 이래가지고 진짜 연말 선물로도 좋은 것 같아요. 또 같은 라인의 토너나 크림도 지금 특가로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마련해보세요. 아니 나 이번에 배드민턴 치다가 배드민턴 라켓까지 샀잖아. 근데 이왕 사는 거 좀 좋은 거 사야 되지 않겠어요? 싶어가지고 제가 쿠팡에서 30만원어치를 샀어요. <laughs> 근데 줄이 없는 거야. 줄을 끼워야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취소하고 그냥 적당한 거 샀어요. 헤라의 뉴 블랙 쿠션. 이거는 제이벳 꾸띠르 제가 옛날에 수트 맞췄었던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피부 잘 먹어. 그래, 역시 촉촉해. 피부가 잘 먹어. 이따가 저희 PD님들이랑 사무실에 트리도 만들 거예요. 이제 연말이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하루 종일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는 게 회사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업무 능력도 그렇고 이렇게 성격 잘 맞는 이제 우리 크루들끼리 만난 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피디님 저 잘했죠? 제가 사무실을 마련하고서 트리를 만드는 것도 처음이에요. 근데 이 트리를 또 그냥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옛날에 회식 자리에서 마니또를 했어요. <laughs> 자, 이제 마니또를 시작해볼게요. 과연 나의 행운의 마니또는 누굴? 자, 한나. 동글동글하게. 제가 누구 뽑았는지는 아직은 비밀이지만 우리 각자 이제 선물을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비싼 건 안 하는 게 좋겠지? <laughs> 부담이 될 테니까. 룰루루 룰루루. 내 마니또는 나한테 뭘 선물해 줄라나. 아시죠? 쉐딩은 절대 빼먹는 게 아니에요. 쉐딩 빼먹는 거는 죄악이야. 아, 립을 발라 그랬는데 립이 없네. 그냥 침 바르지 마. 아, 여기 있다. 디올 015 립 글로우. 이게 빨개 보여도 발랐을 때는 색이 그렇게 진하지 않거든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그냥 가자 이제. 와. 오, 날씨 너무 좋다.
여기에요.
오늘은 우리 운동하는 날이야. <laughs> 오늘의 상금. <laughs> 이거 제가 걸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적당해.
가위바위보 하자. 저희가 순서 정하려고.
가위바위보.
첫 번째 싫어.
가자! 어머, 어머, 어머. 와.
나 오늘 쓰레기였나?
아, 뭐야!
내가 진짜 절대 안 봐줄 거야. 체스판 PD님 탈락. 이 아이는
진짜 미치겠다.
장난치지 마. 좀 친다. 자, 그렇다면 우리 블랙 트러플. <laughs> 아니, 블랙 트러플 탈락.
진짜 얄미워. <laughs>
<laughs> 뉴스. 익룡 PD님 탈락. <laughs>
즐거우신지.
다음에 또 하자. 우리 그냥 한 번 더 치고 갈래요?
완전 좋죠.
저희 번외 경기 한 번 더 시작합니다. 제가 여기서 5만 원 또 걸게요. 두 분 중 이기는 사람이 5만 원. 잠깐만요. 게임 시작. 오, 서브 길게 받아냈습니다. 짧게 쳤는데요. 네, 길게 받아냈지만 아웃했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어떡해. 5대4. 네, 5만 원의 주인공이 확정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해서 블랙 트러플 PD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상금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딴따란 딴따따딴 딴따단. 위 사람은 이번 배드민턴 대회에서 잘 친 공헌이 있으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점심.
가자 이제. 저희 오늘 뭐 먹을까요? 제육?
싫어요.
<laughs> 오랜만에 짜장면?
아, 짜장면 진짜 말고 아무거나요.
<laughs> 햄버거?
저희 어제 그냥 왔을 때 수제버거 먹었어요.
그러니까 말해보라고요. 뭐 먹고 싶은지. <laughs> 빨리 정합시다. 뭐 먹을 거냐고요. 자지 마요. <laughs> 뭐 드실 거냐고요.
지금 몇 시예요?
1시 46분. 당신들 정말 미쳤어.
따라와. 한국인의 소울 푸드. 한우 샤브샤브로 이거는 오늘은 제가 쏘겠습니다. 예.
아, 멋지시다. 야채 이런 건 쓸어가야 돼.
네네. 너무 너무 신선해 보인다. 웬일이야. 언니 내가 이래서 진짜 세선당 오잖아. 진짜 너무 좋잖아. 제이님은 김치말이국수를 담당하세요. 한나님? 채소를 마음껏 담아요. 저는 이거지. 버섯 진짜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 이거 마라탕 아니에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한우 샤브샤브로 오늘 조금 해봤어요.
만드시니까 빨리 먹.
난 여기 만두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만두 꼭 드셔보세요. 네. 뜨거워 죽는 줄 알았네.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Merry Christmas Day! 저 트리 처음 만들어봐요, 근데. 아, 이것이 바로 ornament군요. 얼마죠? 이거 다 총해서?
한 30에서 40 정도 사지 않았을까 예상.
잘했다. 10년 쓰자, 우리. 그때까지 있을 거. Let's go! 쌌다. 이거 그냥 쌓으면 돼요. 오! 너무 재밌다. 맨 밑에서부터.
다 펴야 돼요, 이거 하나하나.
이거 뭐 둘러 이제?
전구를 먼저 둘러야 되나?
돌리고 돌리고.
저는 지나갈게요. <laughs> 이게 뭐야? 원래 이래서 이거 맞아요?
오, 좀 벌써 그럴듯하다. 이제 제일 큰 거부터 갈게요. 하나씩 하나씩 소원을 담아서. 진짜 oh my god. 진짜 너무 예뻐요.
Christmas is coming.
지팡이.
The snowflakes will be falling.
이거 페레로로쉐 아니야?
It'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페레로로쉐. 이제 이거 위에다 올리는 거 할까? 딱 올리는 거. 빠바바바바. 자, 우리 레오제이 컴퍼니 수백 명의 임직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우리 모두 외쳐볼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둘, 셋.
와, 너무 예쁘다. 우리는 선물 교환할까요?
Oh my god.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공개를 해볼까요? <laughs> 먼저 제 마니또 누구시죠?
저예요.
아! <laughs> 우리 익룡 편집자님께서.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뭐예요?
뭘까나? 아, 근데 이거는
이뻐서.
편지가 아니었네.
나도 비어 있어 알았는데.
요즘에 대표님이 요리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버터인데.
버터?
오!
아, 나 이거 비싼 거잖아.
감사해요.
우와, 진짜 센스 있는 선물이다.
와, 감사합니다. 이 벌써 향 너무 좋아. 다음 누구죠? 제이님 많이 또 나와주세요. <laughs> 네, 여기 많이 또 선물입니다.
나요? 대표님 선물은 뭐가 남다르게 100만 원짜리라고 소문을 들었는데.
아, 저는 <laughs> 여기는 지금 창고예요. 몰래 선물 포장을 해보겠어요. 저는 제 둘째 편집자님 마니또가 돼가지고 라떼를 너무 좋아하셔서 뻔하지 않은 되게 미들 사이즈의 귀여운 요 텀블러, 그리고 이것만 주면 또 섭섭하잖아. 그래서 제가 스타벅스 5만원 카드까지 넣었어요. 라떼 맛있게 드세요. 포장 타임. 짜잔. 오, 완벽해. <laughs> 라떼.
대박.
<laughs> 이렇게.
버터 버린 거 어떻게 아시고.
예.
대박.
자, 그렇다면 이제 세스파님의 마니또는 누구시죠?
접니다.
아, 내가 막 떨려. 뭐야?
아, 이게 뭐예요?
뭐야?
뭐야? 진짜 신발이야?
신발이야?
슬리퍼.
와! <laughs> 아,
슬리퍼 해야 돼.
슬리퍼 찢어져가지고. 와. 그럼 한나님은 마니또가 자동으로. 네, 우리 체스판 PD님이.
항상 좀 열심히 했어요.
뭐야? 뭐야?
운동 시작하셨다고.
와!
열심히 하십시오.
우리 오레오 여러분들도 메리 크리스마스!
Where's the magic gone? Where did it run to? Never thought it'd leave, but I'm left with an emptiness. Won't you tell me where the magic's gone? Well, back when I was